어깨에서 견갑골이 이렇게 돼 있고 팔뼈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잘라서 보면 평평한 거 위에 동그란 뼈가 올려져 있습니다. 평평한 거 위에 동그란 게 올려져 있으니까 어, 움직이기가 좋아요. 어, 어깨가 그냥 삼백육십 도로 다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건 구조적으로 이러니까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기가 쉬운데, 단점이 자 이렇게 되면 빠지기가 쉬울 거예요. 동그란 공을 이 평평한 거에 올려놓는 거면 밖으로 금방 떨어질 수 있지만, 이 동그란 탁구공을 자 약간 이렇게 오목하게 되는 접시에 올려놓으면 그 안에서 움직이지 쉽게 밖으로 안 나갈 거예요. 이거의 안정성을 부여하고자 이렇게 있는 거를 관절와순이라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싸고 있는 게 관절와순이라고 해요. 저는 외래에서 표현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절벽이 이렇게 있는데 누군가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펜스가 이렇게 있다. 그거를 관절와순이라고 이해하면 조금 이해하기가 쉬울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그런 관절와순 파열에서 대표적인 게 앞쪽 아래쪽이 관절와순 파열되는 거, 어깨 빠지는 분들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저 위쪽부터 뒤쪽까지 파열되는 거, 저 뭐 슬랩 병변이라고 해요. 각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 견갑골이 사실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서 이게 이렇게 기울어졌으면 여기로 미끄러지긴 쉬운데 뒤쪽으로 미끄러지긴 어려울 거예요. 뒤쪽으로는 거의 구조적으로 빠지는 게 불가능하고요. 앞쪽으로 좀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깨가 빠졌다라고 하면 주로 어깨가 이런 자세에서 투수들이 이렇게 공을 던지거나 턱걸이 하려고 이렇게 잡거나 어떤 이런 자세에서 앞쪽 아래쪽으로 이 팔뼈가 빠지게 되는 거고요. 어깨가 빠졌다는 게 의미하는 거는 이 앞쪽에 막아주고 있던 펜스, 그 관절와순이 찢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이 펜스가 찢어졌어요. 찢어졌는데 한번 이렇게 빠진 뒤에 또 가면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안 빠지네? 그러면 얘는 찢어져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어깨가 빠지는 분들 중에 한 절반 정도는 저게 찢어져 있는데도 그냥 잘 사세요. 그런 분들은 특별하게 문제가 안 생깁니다. 두 번 이상 빠진 분들은 앞으로 거의 백 퍼센트 재발한다고 봅니다. 그럼 어깨가 빠질 때마다, 빠지면 연골이 그때마다 다칠 거 아니에요? 계속 이제 관절염은 진행되게 되고, 이게 너무 심하신 분들은 자다가도 빠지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꼬매는 수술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두 번 이상 빠졌을 때는 꼭 빠른 시일 내에 적극적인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하다고 보고요. 나이가 더 어릴수록 재발이 많아요. 삼십 대 초반, 사십 대로 넘어갈수록 어깨 빠지면서 얘는 찢어졌어도 그냥 잘 사시는 분이 많습니다. 재발 안 하고. 근데 오히려 또 사십 대가 넘어가서 특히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어깨 처음 빠져서 오신 분들은 꼭 엠알아이 찍으시라고 합니다. 젊었을 때는 관절 와순만 찢어지는 건데 사십 대 이상에서는 일부 환자분들이 여기 싸고 있는 회전근개가 찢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관절와순 파열은 내가 어깨가 또 빠지지만 않으면 그냥 살면 되는데, 이 회전근개는 이제 어느 이상 찢어지면 점점 안으로 말려 들어가고 나중에 치료의 기회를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회전근개 파열이 동반돼 있다, 어느 이상 찢어진 게 동반돼 있다면 나는 처음 빠져서 안 돼도 이 회전근개 때문에 수술해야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게 젊은 사람들한테는 안 일어납니다.